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지금 파나마는 코로나 때문에 어, 그동안 제가 외출 금지도 있었고 어, 전체적으로 통제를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뭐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그 오늘 날짜로 일단은 외출이 가능하고, 외출은 가능한 대신에 월수금은 여자만, 이제 화목은 남자만 이 상점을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보신, 보시면 어, 많은 상점들이 일단은 문을 닫혀져 있는 걸로 볼 수 있고요. 그 상점이라고 하는 것은 슈퍼나 은행 같은 것을 이제 얘기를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점 같은 경우에는 현재 문을 닫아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여기 전부 다 이제 문이 닫혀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어, 음식점 같은 경우에도 내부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보통 배달만 가능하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어, 조금 어설프게 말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다 철장으로 이렇게 막혀 있어서 이제 들어갈 수 없게끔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슈퍼 같은 경우에는 남자 여자가 둘 다 외출이 가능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슈퍼나 이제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자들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남자들이랑 같이 나와서 이제 남자들은 이제 밖에서 기다리면서 이제 짐을 이제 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은 예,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어서 일단은 저도 어, 어디 들어가지는 못하고 현재 파나마의 어, 현재 지금 코로나에 대한 모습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파나마는 현재 미국에서도 어, 여행 위험 국가로 약간 지정이 되어 있는 국가이긴 해요. 어, 지금 한국은 이제 오천만 명, 이제 인구가 오천만 명 중에 지금 이제 칠만 이천 명 정도 나왔, 확진자가 나왔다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어, 파나마 같은 경우는 인구가 어, 한국의 절반도 안 되는 이제 사백만 명이 거주하고 있으면서 어, 오늘 날짜 기준으로 현재 이십구만 육천 명 이상 이 확진자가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중남미 국가에서는 중남미뿐만 아니고 이제 아메리카 국가에서 인구수당, 인구수당 확진자로 따지면은 어, 아메리카에서 이 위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브라질이나 미국 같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국가도 있긴 한데, 거기는 이제 인구가 많아서 이제 그렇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도 어, 파나마 같은 경우는 인구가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걸로 볼 수 있고요.
파나마의 현재 코로나가 많이 걸리는 이유를 어, 아무리 생각을 이렇게 해봐도 지금 여기 문이 되게 다 닫혀 있죠, 쇼핑몰이. 어, 이 파나마가 코로나가 많이 걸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아무래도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정부에서 대처를 아직 잘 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정부에서 현재 손 씻기는 이제 굉장히 손이나 손 씻기나 손 소독 같은 거는 굉장히 어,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 그와 반면에 어, 옷 같은 거나 몸 소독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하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단지 손만 씻는 거예요. 손만 씻고 마스크만 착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 들어가도 보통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빌딩에 이제 전신 소독기라도 이제 많이 어, 설치해 놓은 이제 곳이 있는데, 어, 파나마 같은 경우에는 전신 소독기를 금지를 해놨어요. 왜 금지를 해놨는지는 아직까지 이해가 되진 않는데 전신 소독기 자체를 금지를 해놨고요. 그러니까 손 씻기랑 일단 마스크로만 일단은 연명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거를 정부에서 잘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사람들이 어, 외출을 이렇게 할 수, 한, 그러니까 외출을 못하게끔 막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외출을 많이 합니다. 굉장히 외출, 외출을 많이 하고, 외출을 못하게 만약에 하면은 일단은 여기 뭐 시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옆에 어, 이웃 주민과 이제 같이 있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없는데, 어, 제가 사는 이제 빈민가 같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많이 못 나오게 하니까 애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옹기종기 모여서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허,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 추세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도 어, 사실 청정구역이라고 해서 그 코로나가 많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어, 터지고 나서 거의 백 명가량 이상이 나온 걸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바, 어, 여기 맥도날드 같은 경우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어, 밖에서 일단 주문을 해서 일단은 가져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코로나에 대해서 인식이 있어서 만약에 지금 현재 코로나가 많이 발생이 되고 있으니 어, 어느 정도 서로서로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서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없고 서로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제 밖에서 지금 현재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지만 어, 집 앞에 나와서, 집 앞에 나와서도 보통 한 적게는 열 명에서 이제 많게는 삼십 명까지도 같이 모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전파력이 좀 더 이제 세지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사람, 여기 파나마 사람들 좀 인식을 해서 이제 감염률을 좀 낮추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파나마 정부에서 이제 이월 일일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어, 오픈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 날에는 전체적인 오픈을 전부 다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저기 보시면 이제 Se Alquilara라고 이제, 어, 상점을 이제 렌탈을 해주는 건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장사를 못 하다 보니까 이제 월세를 못 내서 많이 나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상점이 이렇게 비어 있는 곳도 이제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대부분 이렇게 문이 닫혀 있고 만약에, 어, 열려 있는 데다라고 하면은 밖에서만 주문이 가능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도미노 피자도 현재 닫혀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이게, 어, 방금처럼 이렇게 상점도 안에 못 들어가고 이제 밖에서 이렇게 결제를 전부 다 하고 아예 안으로는 이제 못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 인 이상, 이제 오 인 이상 이제 모이지 못하게끔 이제 발표가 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파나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은 확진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회의를 한다 그래도 이십오 인 미만으로 지금 제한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 명까지는 가능, 이게 스물다섯 명, 스물네 명까지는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죠. 이십오 미만이니까. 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경제활동도 하고 이제 돈도 벌 수 있는 이제 그런 날이 왔으면 합니다. 어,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 파나마에 있는 성당이고요. 파나마는, 어, 카톨릭으로 예, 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멋진 성당들이 이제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파나마 코로나에 대해서 일단은 제가 대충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한번 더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